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오밴 카고고요. 사 인승 이동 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에요. 전체적으로 엠보싱, 단열, 조명 작업이 들어갔고요. 그 외에 별도로 배터리하고 인버터, 충전기 이런 제품들이 이제 시공이 됐습니다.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앞바닥은 엠보 바닥을 시공을 했어요. 이 열은 요트 모노륨 바닥으로 시공을 했고요. 바닥은 아연 바닥으로 이미 바닥 한번 깔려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조명하고 이제 터치등 두 발이 이제 시공이 됐고요. 블라인드 이 열, 삼 열, 트렁크를 저희 매립형 빌트인 블라인드로 시공이 됐습니다. 이 열에 있는 시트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인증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레일을 단다고 해서 절대 불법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전혀 쓰시는데 문제가 안 되고요. 추후에 검사 받을 때도 문제가 안 된다는 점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제 시트 같은 경우는 레일도 달려 있고 recline 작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탈 때는 이렇게 넓게 쓰시고요. 이 열의 짐을 또 많이 실을 때는 저렇게 방석을 들어서 쓰시면 되고요. 트렁크 쪽에 긴 짐을 실을 때는 시트를 이렇게 앞으로 폴딩을 해서 쓰시면 돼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출고를 할 때 베이지 옵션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순정하고 거의 비슷하게 베이지로 시공이 됐어요. 손님께서 뒤쪽에서 미팅을 좀 자주 하실 거라서 업무용으로 해가지고 소파 테이블을 시공을 했고요. 업무를 보다 보면 또 전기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를 좀 넉넉하게 설치를 했어요. 전기가 들어가는 곳은 나중에 이제 수납 공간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전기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최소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고요. 스펙 같은 경우는 저희 많이 쓰는 에코파워팩 인산철 육백 암페어, 인버터 다르다 삼 킬로와트, 그 다음에 파워크래프트 주행 충전기 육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배터리가 넉넉하다 보니까 전기를 여러 가지로 길게 아주 쓸 수 있고요. 어, 좌측 운전석 쪽 라인에는 배전판이 별도로 달려 있기 때문에 전기 같은 우리가 조명을 달았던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온오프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 적산계에서 이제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 충전이 얼마만큼 잘 되는지 또한 이제 관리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화물차 뒤쪽이 깡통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자주 하는 스웨이드 트리밍으로 작업을 했고요. 안쪽에는 단열하고 방음이 잘 될 수 있도록 스폰지를 이제 넣어가지고 어, 시간이 아주 오랫동안 지나더 뜨거나 이런 현상이 전혀 없게끔 이제 시공을 했고요. 창문 쪽에다가는 매립형 빌트인 블라인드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개방감이, 창문 같은 경우도 이동 사무실로 받았기 때문에 요 바를 이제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죠. 트렁크 같은 경우도 매립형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밤에 이제 조명을 켰었을 때 밖에서 안쪽에 있는 사람이나 동선 같은 게 전혀 보이지 않게끔 이제 시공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블라인드는 쓰고 싶으실 때만 이렇게 손으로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면 옵션, 차 스타리아 옵션 중에서 트렁크 문이 전동문이 있거든요. 이 전동문 같은 경우는 차박을 할 때 안쪽에서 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 앞쪽 운전석 쪽에서 열거나 트렁크 쪽 바깥에 나가서 가지고 이제 여셔야 되는데, 안쪽에 스위치를 별도로 달아서 안쪽에서 열거나 닫을 수 있게끔 편안할 수 있게끔 이제 시공을 했고요. 이걸 탈거를 했을 때 손님들이 좀 걱정하시는 게 난방이 좀 제한적이지 않냐, 그래서 어, 격벽을 탈거한 부분 쪽에다가 옷걸이 복원 하나 별도로 달았거든요. 그래서 옷걸이도 걸 수도 있고, 이동할 때는 이쪽에다가 커튼을 달아서 어, 에어컨이나 히터 같은 경우로 썼을 때 조금 효율이 좋을 수 있게끔 이제 시공을 했어요. 이 열의 바닥 같은 경우는 요트 모노륨으로 시공을 같이 해줬고요. 트렁크 통로 같은 경우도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하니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손님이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시공해드렸습니다. 이제 업무도 많이 보지만 보통 손님들께서 화물차를 사셔가지고 승용차 겸 업무용 겸 때로는 이제 간단하게 갑자기 여행을 떠나거나 낚시를 떠날 때 차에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이제 테이블을 탈거를 해가지고 어, 간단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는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주무실라 그러면 이 뒤쪽에 있는 테이블이 조금 걸리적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먼저 탈거를 하고요. 테이블을 탈거한 쪽에다가 이제 보강판을 대가지고 이제 평평한 침상이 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이제 얹혀줬습니다. 이쪽에 있는 멀티박스가 길이가 이제 짧다 보니까 주무실 때 조금 제한적이에요. 이 열에 있는 시트가 레일 시트잖아요. 그래서 시트를 좀 앞으로 당겨주고요. 자, 이렇게 당겨주면 뒤쪽에, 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접다리 선반이 하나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반을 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선반을 펴줬어요. 이렇게 이제 선반을 펴주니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일 미터 팔십 정도 이상의 공간이 나왔고요. 보통 보면 이 열이 이제 시트가 저렇게 앞으로 폴딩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위쪽에다가 냉장고나 뭐 별도의 파워 뱅크라든지 간단한 전자레인지 그런 것들을 책상처럼 쓰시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자, 이렇게 스타리아 오밴 카고를 가지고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작업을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여기 없어도 구조 변경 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 열에 있는 시트 같은 경우는 저희는 레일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어, 추후에 검사 받을 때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어, 이거 외에 조금 개인적으로 여기서 조금 변형을 하거나 추가하고 싶은 옵션이 있으시면은 어, 유선 전화로 주셔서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 맞게 이제 시공을 또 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별도로 이제 모기장 같은 경우들도 지금 많이 시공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추후에 한번 제가 쭉 업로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